전례 없는 무대 사고. 마이크를 뺏기고 관객이 김다현의 공연을 막았습니다. 엠씨 김동건마저 얼어붙은 그날 밤의 충격적인 진실은 무엇일까요? 오늘은 한 사람의 한 문장이 도시의 공기를 바꾸고 국경을 넘는 감정의 파도를 만들어낸 순간을 전해드립니다. 도쿄의 바람이 선선하게 불던 구월 어느 저녁, 도심 한가운데 수만 명의 시선이 한 지점을 향해 응집했습니다. 조명이 한 번 더 숨을 고르듯 낮아지고 무대 중앙에 작고 또렷한 실루엣이 섰습니다. 이름은 김다현. 겨우 열세 살. 그러나 이미 한국 대중가요, 특히 트로트에서 어린 천재라는 수식이 낯설지 않은 아티스트. 그날 그녀는 장르의 소녀가 아니라 감정의 언어를 들고 나온 사람 그 자체였습니다. 첫 호흡을 삼킨 뒤 입을 뗀 건 노래가 아니었습니다. 짧고 또렷한 일본어 한마디. 皆さん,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그 순간 웅성거림은 멈췄고 숨소리가 들릴 만큼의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도미노처럼 터지는 박수, 울음 섞인 환호, 반가움과 놀람이 뒤엉킨 탄성. 말은 일본어였지만 들린 건 진심이었다는 현장 관객의 말처럼 그 문장은 발음이 아니라 마음을 건드렸습니다. 일본 에스엔에스의 실시간 트렌드는 곧장 그녀의 이름과 그 한마디로 채워졌고 글로벌 트렌드에서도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누군가는 단어를 말한 게 아니라 마음의 문을 열었다고 평했고 누군가는 노래보다 강렬한 한 문장이라 적었습니다. 과장이 아닙니다. 음악은 종종 음정과 박자보다 누가 누구에게 무엇을 왜 건네는가에서 승부가 납니다. 이날의 승부는 정확했습니다. 이 장면은 현지 생중계를 타고 국경을 건넜습니다. 미국의 유명 뉴스 프로그램은 이 영상을 메인으로 소개하며 짧은 제스처가 낯선 타자를 불의로 바꾸는 순간이라는 해설을 붙였고 영국 공영방송은 언어와 나이를 초월한 공감의 사례로 분석했습니다. 일본 공영 채널은 문화적 순간이라는 제목의 특집 리포트를 편성했고 유럽의 한 일간지는 한 소녀가 무대에서 보여준 가장 단순한 평화의 메시지라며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핵심은 동일합니다. 언어를 따라 읽은 것이 아니라 상대 문화의 맥락을 존중하는 태도로 말문을 연 것. 누구나 현지어 인사를 외울 수는 있지만 모두가 그 말을 자기 말로 건넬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반응은 곧 산업의 언어로 번역됐습니다. 일본의 대표 뷰티 브랜드는 Z세대 감성을 가장 세련되게 해석한 얼굴이라며 협업 의사를 타진했고 글로벌 스포츠 하우스는 경쟁보다 표현을 상징하는 다음 세대의 아이콘이라는 명분을 붙였습니다. 럭셔리 하우스는 이미지 모델을 넘어 브랜드 철학을 함께 설명할 뮤즈로서의 앵글을 제안했습니다. 업계 추정치로 총액 수백억 원대 제안이 오갔다는 이야기까지 뒤따랐지만 중요한 건 숫자가 아닙니다.
짧은 광고 컷보다 긴 호흡의 메시지를 원한다는 요구, 즉 얼굴이 아니라 태도를 빌리고 싶다는 요청이 늘었다는 사실입니다. 달리 말하면 김다현은 소비의 전면이 아니라 해석의 중심으로 초대받고 있습니다. 도쿄의 환호 뒤에는 긴 서사가 있습니다. 일곱 살 민요와 판소리로 흙냄새가 나는 발성의 뿌리를 다졌고 아홉 살 자기 이름으로 첫 트로트 앨범을 내며 나이답지 않은 깊이라는 말을 얻었습니다. 열 살에는 전국 무대에서 대상을 거머쥐며 어른들의 시선을 끌었고 그 이후로 그녀의 노래는 효와 한과 위안이 뒤엉킨 한국적 정서를 한 줄씩 업데이트해왔습니다. 사람들은 물었습니다. 왜 트로트였나? 시간이 지나자 질문은 바뀌었습니다. 왜 일본어였고 왜 세계인가? 답은 간단하고 단단합니다. 노래로 마음을 전하고 싶어요. 나라나 언어는 중요하지 않아요. 제 마음을 알아준다면 그걸로 충분해요. 그녀가 공들여 골라내는 말과 노래의 흐름은 결국 같은 문장으로 수렴합니다. 기술이 아니라 태도, 장르가 아니라 사람. 이 태도는 사운드에서도 확인됩니다. 김다현의 보컬은 낮은 음역에서 의미를 눌러 담고 모음을 길게 끌며 문장 뒤에 잔향을 남깁니다. 자음을 과하게 세우지 않아 거친 표현이 적고 그래서 속삭임에 가까운 정직함이 살아납니다. 후렴을 함부로 밀어붙이지 않고 브리지에서 호흡의 길이를 살짝 늘려듣는 사람의 체온을 끌어올립니다. 한 호흡에 너무 많은 것을 담지 않는 절제. 과잉 대신 정확을 택하는 선택. 그래서 청취 피로도가 낮고 라이브에서 강합니다. 무엇보다 어린 나이를 가리는 과한 성숙 대신 지금 이 나이의 진실을 밀어줍니다. 이게 지금의 대중이 원하는 별표 별표 리얼 별표 별표입니다. 화려한 스펙터클은 숏폼에서 더 잘 팔릴지 몰라도 현장에서는 종종 피로를 부릅니다. 반대로 절제된 온도는 현장에서 체류 시간을 늘립니다. 도쿄 이후의 행선지는 더 흥미롭습니다. 다음 좌표는 뉴욕, 운 무대. 세계 어린이 평화 포럼 무대에 대한민국 대표로 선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녀가 택한 레퍼토리는 화려한 외국어가 아니라 스스로 작사 작곡한 한국어 노래, 엄마의 노래, 가칭. 큰 제스처보다 구체적인 체험을 담은 문장, 즉 우리가 매일 쓰는 단어들로 쌓은 평화의 서사입니다. 말의 설득보다 경험의 설득을 택한 선택. 정치적 수사보다 사적 기억의 힘을 믿는 전략입니다.
이어서 세계적 패션위크 오프닝 스테이지가 논의되고 베이징 국제문화제의 특별 무대, 하노이 유소년 문화교류 프로젝트 참여 제안도 오가고 있습니다. 각 지점의 맥락은 다릅니다. 뉴욕은 메시지의 실험, 패션위크는 감도의 실험, 베이징은 아시아 정서의 교차 실험, 하노이는 언어 없이 연결되는 공감의 실험입니다. 목적지는 다르지만 방식은 같습니다. 무언가를 보여주는 대신 누군가와 맞춰 듣는 방식. 여기서 짚고 넘어갈 질문이 있습니다. 한류의 다음은 무엇인가? 그동안 세계를 달군 건 강렬한 비트의 케이팝, 정서를 길게 끄는 한국적 미감을 날렵하게 압축한 영화였습니다. 김다현은 이 프레임을 탐하지 않습니다. 대신 공연에서 공감으로, 콘텐츠에서 사람으로 무게 중심을 옮깁니다. 음악을 수출품으로 대하지 않고 감정의 공유 방식으로 취급합니다. 그래서 그녀의 무대는 보는 것보다 함께 있는 것에 가깝습니다. 이 전환은 더디지만 오래갑니다. 그리고 산업은 결국 오래가는 것을 따라갑니다. 광고는 얼굴만 빌리던 관행에서 벗어나 이야기와 태도를 빌리고 싶어하고, 방송은 박자보다 표정을, 조회수보다 체류 시간을 중요하게 보기 시작합니다. 김다현은 이 느린 미학의 정중앙에 서 있습니다. 물론 빠르게 뜨는 이름 앞에는 늘 위험도 따라붙습니다. 과열된 기대, 무분별한 루머, 일정의 과부하. 그래서 더 필요한 건 보호막과 설계입니다. 무대 밖의 시간이 무대 안의 시간을 지탱하도록 쉬어야 할 날은 반드시 쉬고 손에 쥐는 것이 늘 마이크일 필요는 없다는 확신. 한마디로 잘하는 것보다 소례하는 것을 우선순위에 올리는 일입니다. 그녀가 지금까지 보여준 태도를 보면 이 균형을 아는 어른들과 함께 걷고 있다는 믿음이 생깁니다. 핵심은 변하지 않습니다. 왜 부르는가를 먼저 묻는 사람들. 어떻게 부를지는 그 다음에 정하는 사람들. 팬들의 시선도 성숙해졌습니다. 도쿄 이후 커뮤니티에서는 다음은 어디냐보다 왜 그곳이어야 하냐는 질문이 더 자주 보입니다. 북경이라면 한중의 오랜 감정선 위에서 어떤 새 문장을 쓸 수 있을지, 하노이라면 베트남 아이들과 어떤 새 연결을 만들 수 있을지, 뉴욕이라면 한국어로 부르는 평화가 어떤 울림을 만들지. 도시 이름보다 문장의 이유에 주목하는 시선. 이 관객의 변화가 바로 아티스트를 키웁니다. 김다현의 도착지는 항상 무대가 되고 머문 시간은 늘 누군가의 기억이 됩니다. 그리고 그 기억은 다시 다음 무대를 부릅니다. 이 선순환이 오래 돌수록 한 명의 가수는 한 시대의 언어가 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김다현은 단순히 어린 가수가 아닙니다. 세대의 경계를 낮추고 장르의 턱을 갈아내고 언어의 벽에 문을 내는 사람입니다.
그녀의 노래는 시간을 멈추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화려한 퍼포먼스로 휘어잡는 대신 조용한 문장으로 마음을 붙잡습니다. 그래서 노래는 공명을 넘어 위로가 되고 누군가의 오래된 사진 한 장을 다시 꺼내보게 만드는 이유가 됩니다. 듣는 사람마다 다른 의미로 피어나는 살아있는 언어. 그게 김다현의 노래입니다. 세상엔 많은 가수가 있지만 마음을 정확히 울리는 소리는 많지 않습니다. 그는 그 몇 안 되는 소리 중 하나입니다. 도쿄, 뉴욕, 파리, 베이징, 하노이, 다음은 어디일까요? 사실 중요한 건 지도 위의 점이 아니라 점과 점 사이를 잇는 선의 태도입니다. 김다현은 목적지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대신 걷는 방식을 설득합니다. 그 방식은 단순합니다. 진심을 먼저 꺼내고 상대의 문법을 존중하고 과시보다 공유를 택하는 것, 이 세 가지만 지키면 우리는 또 한 번 같은 장면을 보게 될 겁니다. 언어가 바뀌어도 도시가 달라도 시간대가 어긋나도 짧은 한 문장이 공기를 바꾸는 순간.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무대가 열리면 우리는 다시 그 자리에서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좋은 노래 앞에서는 누구나 국적이 없어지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소식에서도 장면이 아닌 마음을 전하겠습니다. 도쿄를 뒤흔든 십삼 세 소녀의 한마디, 皆さん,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도쿄의 바람이 선선하게 불던 구월 어느 저녁, 도심 한가운데 수만 명의 시선이 한 지점을 향해 응집했습니다. 조명이 한 번 더 숨을 고르듯 낮아지고 무대 중앙에 작고 또렷한 실루엣이 섰습니다. 이름은 김다현. 겨우 열세 살. 그러나 이미 한국 대중가요, 특히 트로트에서 어린 천재라는 수식이 낯설지 않은 아티스트. 그날 그녀는 장르의 소녀가 아니라 감정의 언어를 들고 나온 사람 그 자체였습니다. 첫 호흡을 삼킨 뒤 입을 뗀 건 노래가 아니었습니다. 짧고 또렷한 일본어 한마디. 皆さん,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그 순간 웅성거림은 멈췄고 숨소리가 들릴 만큼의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도미노처럼 터지는 박수. 울음 섞인 환호. 반가움과 놀람이 뒤엉킨 탄성. 말은 일본어였지만 들린 건 진심이었다. 별표 별표는 현장 관객의 말처럼 그 문장은 발음이 아니라 마음을 건드렸습니다. 일본 에스엔에스의 실시간 트렌드는 곧장 그녀의 이름과 그 한마디로 채워졌고 글로벌 트렌드에서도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누군가는 별표 별표 단어를 말한 게 아니라 마음의 문을 열었다 별표 별표고 평했고, 누군가는 별표 별표 노래보다 강렬한 한 문장 별표 별표이라 적었습니다. 과장이 아닙니다. 음악은 종종 음정과 박자보다 누가 누구에게 무엇을 왜 건네는가에서 승부가 납니다. 이날의 승부는 정확했습니다. 언어를 초월한 공감, 전 세계가 주목한 태도. 이 장면은 현지 생중계를 타고 국경을 건넜습니다. 미국의 유명 뉴스 프로그램은 이 영상을 메인으로 소개하며 별표 별표 짧은 제스처가 낯선 타자를 우리로 바꾸는 순간 별표 별표이라는 해설을 붙였고, 영국 공영방송은 별표 별표 언어와 나이를 초월한 공감의 사례 별표 별표로 분석했습니다. 일본 공영 채널은 문화적 순간이라는 제목의 특집 리포트를 편성했고, 유럽의 한 일간지는 별표 별표 한 소녀가 무대에서 보여준 가장 단순한 평화의 메시지 별표 별표라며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핵심은 동일합니다. 언어를 따라 읽은 것이 아니라 상대 문화의 맥락을 존중하는 태도로 말문을 연 것. 누구나 현지어 인사를 외울 수는 있지만 모두가 그 말을 자기 말로 건넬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반응은 곧 산업의 언어로 번역됐습니다. 일본의 대표 뷰티 브랜드는 별표 별표 Z세대 감성을 가장 세련되게 해석한 얼굴 별표 별표이라며 협업 의사를 타진했고, 글로벌 스포츠 하우스는 별표 별표 경쟁보다 표현을 상징하는 다음 세대의 아이콘 별표 별표이라는 명분을 붙였습니다. 럭셔리 하우스는 이미지 모델을 넘어 브랜드 철학을 함께 설명할 뮤즈로서의 앵글을 제안했습니다. 업계 추정치로 총액 수백억 원대 제안이 오갔다는 이야기까지 뒤따랐지만 중요한 건 숫자가 아닙니다. 짧은 광고 컷보다 긴 호흡의 메시지를 원한다는 요구, 즉 얼굴이 아니라 태도를 빌리고 싶다는 요청이 늘었다는 사실입니다. 달리 말하면 김다현은 소비의 전면이 아니라 해석의 중심으로 초대받고 있습니다. 기술이 아니라 태도, 장르가 아니라 사람. 도쿄의 환호 뒤에는 긴 서사가 있습니다. 일곱 살 민요와 판소리로 흙냄새가 나는 발성의 뿌리를 다졌고, 아홉 살 자기 이름으로 첫 트로트 앨범을 내며 나이답지 않은 깊이라는 말을 얻었습니다. 열 살에는 전국 무대에서 대상을 거머쥐며 어른들의 시선을 끌었고, 그 이후로 그녀의 노래는 효와 한, 한, 과 위안이 뒤엉킨 한국적 정서를 한 줄씩 업데이트해왔습니다. 사람들은 물었습니다. 왜 트로트였나? 시간이 지나자 질문은 바뀌었습니다. 왜 일본어였고 왜 세계인가? 답은 간단하고 단단합니다. 노래로 마음을 전하고 싶어요. 나라나 언어는 중요하지 않아요. 제 마음을 알아준다면 그걸로 충분해요. 그녀가 공들여 골라내는 말과 노래의 흐름은 결국 같은 문장으로 수렴합니다. 기술이 아니라 태도, 장르가 아니라 사람.
이 태도는 사운드에서도 확인됩니다. 김다현의 보컬은 낮은 음역에서 의미를 눌러 담고 모음을 길게 끌며 문장 뒤에 잔향을 남깁니다. 자음을 과하게 세우지 않아 거친 표현이 적고 그래서 속삭임에 가까운 정직함이 살아납니다. 후렴을 함부로 밀어붙이지 않고 브리지에서 호흡의 길이를 살짝 늘려듣는 사람의 체온을 끌어올립니다. 한 호흡에 너무 많은 것을 담지 않는 절제. 과잉 대신 정확을 택하는 선택. 그래서 청취 피로도가 낮고 라이브에서 강합니다. 무엇보다 어린 나이를 가리는 과한 성숙 대신 지금 이 나이의 진실을 밀어줍니다. 이게 지금의 대중이 원하는 리얼입니다. 화려한 스펙터클은 숏폼에서 더 잘 팔릴지 몰라도 현장에서는 종종 피로를 부릅니다. 반대로 절제된 온도는 현장에서 체류 시간을 늘립니다. 다음 행선지, 뉴욕 운, 패션위크, 그리고 하노이. 도쿄 이후의 행선지는 더 흥미롭습니다. 다음 좌표는 뉴욕, 운 무대. 세계 어린이 평화포럼 무대에 대한민국 대표로 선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녀가 택한 레퍼토리는 화려한 외국어가 아니라 스스로 작사 작곡한 한국어 노래, 엄마의 노래, 가칭. 큰 제스처보다 구체적인 체험을 담은 문장, 즉 우리가 매일 쓰는 단어들로 쌓은 평화의 서사입니다. 말의 설득보다 경험의 설득을 택한 선택. 정치적 수사보다 사적 기억의 힘을 믿는 전략입니다. 이어서 세계적 패션위크 오프닝 스테이지가 논의되고 베이징 국제문화제의 특별 무대, 하노이 유소년 문화교류 프로젝트 참여 제안도 오가고 있습니다. 각 지점의 맥락은 다릅니다. 뉴욕은 메시지의 실험, 패션위크는 감도의 실험, 베이징은 아시아 정서의 교차 실험, 하노이는 언어 없이 연결되는 공감의 실험입니다. 목적지는 다르지만 방식은 같습니다. 무언가를 보여주는 대신 누군가와 맞춰 듣는 방식. 여기서 짚고 넘어갈 질문이 있습니다. 한류의 다음은 무엇인가? 그동안 세계를 달군 건 강렬한 비트의 케이팝, 정서를 길게 끄는 한국적 미감을 날렵하게 압축한 영화였습니다. 김다현은 이 프레임을 탐하지 않습니다. 대신 공연에서 공감으로, 콘텐츠에서 사람으로 무게 중심을 옮깁니다. 음악을 수출품으로 대하지 않고 감정의 공유 방식으로 취급합니다. 그래서 그녀의 무대는 보는 것보다 함께 있는 것에 가깝습니다. K컬처의 새로운 패러다임, 느림의 미학.
이 전환은 더디지만 오래갑니다. 그리고 산업은 결국 오래가는 것을 따라갑니다. 광고는 얼굴만 빌리던 관행에서 벗어나 이야기와 태도를 빌리고 싶어하고, 방송은 박자보다 표정을, 조회수보다 체류 시간을 중요하게 보기 시작합니다. 김다현은 이 느린 미학의 정중앙에 서 있습니다. 물론 빠르게 뜨는 이름 앞에는 늘 위험도 따라붙습니다. 과열된 기대, 무분별한 루머, 일정의 과부하. 그래서 더 필요한 건 보호막과 설계입니다. 무대 밖의 시간이 무대 안의 시간을 지탱하도록 쉬어야 할 날은 반드시 쉬고 손에 쥐는 것이 늘 마이크일 필요는 없다는 확신. 한마디로 잘하는 것보다 오래 하는 것을 우선순위에 올리는 일입니다. 그녀가 지금까지 보여준 태도를 보면 이 균형을 아는 어른들과 함께 걷고 있다는 믿음이 생깁니다. 핵심은 변하지 않습니다. 왜 부르는가를 먼저 묻는 사람들. 어떻게 부를지는 그 다음에 정하는 사람들. 팬들의 시선도 성숙해졌습니다. 도쿄 이후 커뮤니티에서는 다음은 어디냐보다 별표 별표 왜 그곳이어야 하냐 별표 별표는 질문이 더 자주 보입니다. 베이징이라면 한중의 오랜 감정선 위에서 어떤 새 문장을 쓸 수 있을지, 하노이라면 베트남 아이들과 어떤 새 연결을 만들 수 있을지, 뉴욕이라면 한국어로 부르는 평화가 어떤 울림을 만들지, 도시 이름보다 문장의 이유에 주목하는 시선. 이 관객의 변화가 바로 아티스트를 키웁니다. 김다현의 도착지는 항상 무대가 되고 머문 시간은 늘 누군가의 기억이 됩니다. 그리고 그 기억은 다시 다음 무대를 부릅니다. 이 선순환이 오래 돌수록 한 명의 가수는 한 시대의 언어가 됩니다. 결론, 김다현의 노래는 살아있는 언어다. 정리하겠습니다. 김다현은 단순히 어린 가수가 아닙니다. 세대의 경계를 낮추고 장르의 턱을 갈아내고 언어의 벽에 문을 내는 사람입니다. 그녀의 노래는 시간을 멈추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화려한 퍼포먼스로 휘어잡는 대신 조용한 문장으로 마음을 붙잡습니다. 그래서 노래는 국경을 넘어 위로가 되고 누군가의 오래된 사진 한 장을 다시 꺼내보게 만드는 이유가 됩니다. 듣는 사람마다 다른 의미로 피어나는 살아있는 언어. 그게 김다현의 노래입니다. 세상엔 많은 가수가 있지만 마음을 정확히 울리는 소리는 많지 않습니다. 그는 그 몇 안 되는 소리 중 하나입니다. 도쿄, 뉴욕, 파리, 베이징, 하노이, 다음은 어디일까요? 사실 중요한 건 지도 위의 점이 아니라 점과 점 사이를 잇는 선의 태도입니다. 김다현은 목적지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대신 걷는 방식을 설득합니다. 그 방식은 단순합니다. 진심을 먼저 꺼내고 상대의 문법을 존중하고 과시보다 공유를 택하는 것, 이 세 가지만 지키면 우리는 또 한 번 같은 장면을 보게 될 겁니다. 언어가 바뀌어도 도시가 달라도 시간대가 어긋나도 짧은 한 문장이 공기를 바꾸는 순간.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무대가 열리면 우리는 다시 그 자리에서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좋은 노래 앞에서는 누구나 국적이 없어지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소식에서도 장면이 아닌 마음을 전하겠습니다.